만까지 올라갑니다. 아, 뭐야? 아, 좀 올라간 거 맞아? 아니, 나 겁나 열심히 쳤는데. 아, 아, 근데 잠깐만요. 아! 이분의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스카서버의 이백사십삼 은월 은은님이시고요. 이분은 고스펙이시기도 하지만 더 대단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이플 업적 들어갑니다. 야, 그새 또 올리셨네. <laughs> 와, 플래티넘에 만 오천이백십 점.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했냐 진짜. 진짜 제가 알기로는 이분이 전 서버 일 위예요. 이거 넘어갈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진짜 말이 안 되죠. 지금 이제 잔망고 계정에 업적도 나름대로 높은 편이거든요. 높은 편인데 아직도 플래티넘을 못 달았습니다. 이게 만 오천 점부터 플래티넘인 것 같아요. 근데 벌써 이렇게 찍으셨어. 와, 진짜 오늘도 제가 이벤트를 하나 할게요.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안준마야. 이분보다 높은 분 계시면 치킨 쏴드리겠습니다. 이 보스에서 진짜 많이 하신 거예요. 보스에서. 루시드 이십오 회, 멀티 하드 데미안, 멀티 수가 무려 사십팔 회, 싱글 데미안, 싱글 노멀 데미안 뭐 이런 것도 다 깨셨고, 종합 퍼센트가 팔십팔 퍼센트예요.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이분이 이제 본 캐릭급까지는 아니어도 저런 콘텐츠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이런 부캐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캐릭들의 스펙도 어느 정도는 좀 맞춰두신 이런 상태라 가지고 업적 나오자마자 이걸 다 돌리셨대요. 그래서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 아까 그 싱글 데미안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싱글 데미안은 진짜 말 그대로 혼자 가서 클리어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업적까지 깨려면은 거기다가 또 멀티도 깨야 되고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부캐릭들도 그만큼 어느 정도 딜이 나오는 그런 캐릭으로 육성을 해놓으신 이런 상태겠죠. 일단 오늘 맡겨주신 게 또 있습니다. 이 은은 캐릭의 거공 강화 맡겨주셨는데 몇 개가 있나요 지금? 대략 일곱 번 빛난 합성서 강화. 현재 거... 뭐야? 거공이 구성이세요? 구성에서 십성 도전이네? 에이, 되냐 이거? 성공 확률이 이 퍼센트네요. 이걸로 만약에 십성을 붙인다 이런 뭐 소리 질러야지 뭐. 일단 바로 갈게요. 거공부터 갑시다. 구성에서 십성 도전 바로 갑니다. 오늘도 안 할 수 없죠. 동서남북. 뭐라고요? 잔망 뾰로롱. 일단 실패. 두 번째 도전 뾰로롱 실패.
실패고요. 이 퍼센트라 쉽지가 않아요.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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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기간제 없는 합성석 지급. 실패고요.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합성석 조각이 나와서 하나가 더 생겼어요. 마지막 갑니다. 쓰리, 투, 원. 동서남. 뭐라고요? 잔망 고. 와! 뭐야 이거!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미쳤다. 이걸 성공합니다. 이게 뭐야? 이 퍼센트를 뚫어버립니다. 와, 와, 이게 성공을 하네. 거공 맥강을 찍어버렸고요. 강화 비용이 무려 이천오백사십육만 원. 이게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네요. 야, 이것도 빡세다. 어. 야, 근데 진짜 이, 이게 성공하네. 어메, 뭐야! 아니, 갑자기 배, 배 아픈데? 거공 풀강 축하드립니다. 야, 이래서 내가 로또 사면 하나도 안 붙는 거였어. 내, 내 평생 운빨을 다 대리강화에 쓰고 있잖아. 이러니까 안 붙지. 고귀한 이피아 십 성, 금반지 십 성, 이거 십이 점 오, 삼십이 점 오 퍼센트죠? 그러면 오십이 점 오 퍼센트. Oh my god. 반지로만 오십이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가. 이 반지로 사람 패갔어 이거. 몽벨도 맥강이고 지금 루컴마 맥강, 마기단 맥강이네? 아니 근데 뭐 하나가 없네요 본주님? 어, 여기까지. 어. 아, 너무 깊숙한 곳을 찔렀나 내가? 있는 것 중에는 올맥이다. 뭐야 이거? 아, 나 잘못 들어온 줄 알았어. 이게 부캐릭이에요? 부캐릭 은월도 칠 렙에 사칠흑이네요. <laughs> 어, 이건 물론 풀스폰은 아니지만 은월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 같습니다. 와, 아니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요. 본 캐릭이 이백사십삼 레벨인데 부캐릭 높은 게 이백삼십일, 이백이십육, 이백이십육, 이백십칠, 이백십칠, 이백십칠. 진짜 다 높은 거야. 아니 그냥 뭐 선택창이나 이런 것만 봤을 때는 몰랐거든요. 레벨들이 진짜 엄청 높다. 이백 넘는 캐릭터들도 막 여러 개 있고 코강이랑 이런 것도 다 해놓으셨어요. 이 앞장 일곱 개 캐릭들이 다 약간 신종 변태다 이 정도면. 자, 아드셋 먼저 보여드립니다. 자, 이게 아드셋이거든요. 아이템 하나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이템 드롭률 세팅이 백칠십이 퍼센트. 와, 이게 노도핑인 거잖아. 보스용 아이템 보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기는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보조무기부터 갑니다. 자, 위메그 최댐 보조무기고요.
길드 개인 스킬도 봅시다. 개인 스킬도 최종 마스터의 최댐 사 레벨까지. 이야, 수로 바로 들어갑니다. 본주님께서 미리 좀 쳐놓은 게 있는데 길드 요리를 안 쓴 기록이라 하시거든요. 이걸 내가 깰 수 있나 모르겠네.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본주님과의 이 큰 차이가 있을 거라서 제가 요리를 좀 먹었어도 깰 확률은 좀 낮다고 봅니다. 일단 최대한 열심히 쳐볼게요. 도핑 싹 다 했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진기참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귀참을 쓸 때마다. 그게 터지면 그때 정령의 화신을 잠깐 쓰고 다음 진기참이 터지게끔 귀참을 눌러줘야 되는 요런 시스템이에요. 진기참 터졌고 일, 이, 삼. 그렇지, 이렇게. 보스 하이퍼 일 번으로 바꿨나요? 보스 하이퍼가 삼 번이라고 말씀하시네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천백칠십팔만이 나왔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맥스 피버 갑니다. 아까보다는 그래도 나은 것 같아요. 아까는 약간 절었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정령의 화신을 내가 너무 빨리 끊어버리나? 확실히 딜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정령의 화신도 일부러 분바에 맞췄거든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렇지, 올라가자! 쭉쭉 올라가! 그렇지! 나이스! 이거야! 아, 좋아요. 예. 천백구십사만까지 올라갑니다. 아, 뭐야. 아, 마, 만점 올라간 거 맞아? 아니, 나 겁나 열심히 쳤는데. 아니, 이게 본주님이 길드 요리를 안 드신 기록이래요. 아, 이러면 내가 못 친 건데. <laughs> 어, 기록 갱신은 했지만 <laughs> 만점밖에 안 올랐다. <laughs> 아래도 저는 최선을 다해서 쳤으니까. 아, 아, 근데 잠깐만요. 아! 자, 지하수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아, 아, 만점 올리고 만족해야 돼 이거. 아, 너무 아쉬운데. 네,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은월 캐릭이 이제 딜도 좀 많이 올라가고 이래가지고 더더욱이나 파티에서 많은 필요로 하는 이런 직업이 된 것 같은데, 흔히 말하는 좀 귀족이죠? 귀족과 팬텀, 그리고 팔라, 그리고 은월, 이 직업들의 이런 시너지 효과 말해도 입만 아픈 것 같습니다. 업적도 어마어마하게 높으셨고 기본적인 내실도 굉장히 높았던 은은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스카서버의 이백사십삼 은월 은은님이셨습니다. 로그아웃 할게요.